이번 작품은요, 엔씨의 거대한 문화적인 환경이 만들어지게 된 근원을 탐구하는 시도예요. 가상과 실제의 전이 과정을 그려내기도 하고요. 어, 지금 게임 향유층과의 교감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처음 시도는요, 엔씨가 누적해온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엔씨의 아이덴티티를 구축해내는 데이터 시각화 영상이에요. 엔씨의 과거 성장 지표들이 거대한 파형과 군집을 만들어내게 되고 동시에 엔씨의 규모를 보여주게 됩니다. 다음에는 플레이어들 간의 밀접도 데이터를 이용한 행성계와 우주를 만들어내는 영상이고요. 데이터 시각화 영상들이 보통은 건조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보다는 심미적인 표현에 좀 더 집중한 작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사용자들의 거대한 상호작용이 엔씨의 정체성으로 환원되는 그런 전체 절차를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게임 그래픽스의 삼 차원 시각 표현 역사에서는 데모씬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데모씬은 컴퓨터 게임을 수학적인 시각놀이 문화로 바꾼 굉장히 대표적인 어, 서브컬처예요. 지금까지도 데모씬 문화는 shader 그래픽스 그룹들을 통해서 계승되고 있죠. 게임 그래픽스에서는 당연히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역사이기도 하고요. 오리진은 데모씬에서 대표적으로 활용하는 프랙탈 알고리즘들을 모아서 어, 게임 개발의 근원, 그 순수한 근원에 대해서 보여주고자 했던 작품입니다. 공진화는 제 작업의 주요 모티브 중에 하나인데요. 게임은 공진화에서 말하는 도구와 인간의 상호 진화 과정을 명백하게 보여주는 매체이기도 합니다. 에볼루션은 게임과 플레이어 사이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하이퍼 점프를 보여주는 작품이에요. 작품 안에서는 공간이 화소 단위로 분리되어 빠르게 전환되기를 반복하는데요. 이 과정을 통해서 진화하는 가상세계를 상징하게 됩니다. Coexistence는 플레이어와 캐릭터 간의 동적인 관계를 표현하고 있어요. 작품 안에서는 플레이어와 캐릭터가 다면적으로 엮이고 연결되는데요. 이런 엮임은 미디어 아트에서 종종 드러나는 화자와 수용자 간의 관계 표현과 유사하다고 볼 수 있어요. 유기적으로 얽혀가는 두 개체를 통해서 가상과 현실의 연결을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게임은 interaction이 매우 활발하게 일어나는 매체죠. Cognitive space는 게임이 가진 interactivity를 고스란히 옮겨온 공간이에요. 공간은 무수하게 많은 선들을 이용해서 엔씨의 가상세계를 서정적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시간이 지나 관람자가 다가오면 가상세계는 사라지게 돼요. 그리고 나서 벽 너머에 서서히 게임 캐릭터가 나타나게 되죠. 작품은 먹과 같은 실제 물성을 옮겨와서 이미지를 구성하는데요. 이를 통해 온화한 시적 관조를 그려내려고 했습니다. 게임은 매우 복합적인 매체죠. 가상의 우주를 만들어내는 엔씨의 기술 역시 평면적이라기보다는 복합적이고 다면적입니다. 이런 엔씨의 인상이 작품을 제작하는데 많은 영감을 주었습니다. 오랜 고민이 녹아있는 만큼 표면적인 시각효과나 interaction의 즐거움뿐만 아니라 그 안에 메시지도 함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